아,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아, 상쾌하다. 내 차 제일 마지막에 주차했고, 저쪽에 있는 캠핑카도 어젯밤에 같이 잤습니다. 아니, 여기 있는 조그만 자동차도 같이 잤습니다.
아침에 차에서 어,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고 어, 그렇게 정리를 하고 이제 출발했습니다. 출발해서 그 다음 갈 곳을 겐부도로 정했습니다. 겐부도는 뭐 저도 여기 키노사키 온천 가면서 알아보고 그냥 간 곳인데 뭐 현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예전에 용암이 식어서 용암이 분출했는데 식어서 벽돌 모양으로 된 게 신기하다고 뭐 인터넷에 있어서 간 김에 가게 되었습니다. 아, 겐부도 가기 전에 그 절벽에 절경이 있다고 구글 맵에 나와 있어서 거기 먼저 간 다음에 겐부도로 이동하였습니다. 그럼 보시죠.
와, 씨. 끝내준다, 끝내줘. 아, 카메라에 어떻게 습기가 찼은. 아, 진짜네. 습기가 좀 찼네. 이거 어떻게 <laughs> 달리다 보면 없어지겠죠. 햇빛에, 햇빛 받는 곳에 주차했기 때문에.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와, 이게 뭐야. 죽이네. 와, 잘 건너가야지. 우와, 와, 씨. 장난 아니네. 와, 와, 이 절경이야, 절경. 야, 이거 카메라는 이, 이 각도가 다 안 담길 것 같은데 엄청 급해가지고 내려다 저 밑으로. 이거 뭐, 이게 저, 저기 사람이 서면 바로 미끄러지겠네. 와, 장난 아니다. 어, 겁난다, 겁나. 보기만 해도. 뭐 여기도 나무가 좀 있고. 아, 여기가 진짜 절경인데.
아, 이 앞에 나무가 있어. 나무가 한 두 그루만 잘라내면 진짜 와, 저 절경을 안 가리는데, 물론 조금 옆에 가서 보면 보이긴 한데 이쪽에서 보면 좀 잘 보이는데, 와, 와, 진짜 절경이다. 와, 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씨. 오길 잘했어. 와, 진짜 이 뭐 이런 절경을 그냥, 그냥 국도에서 그냥 쉽게 볼 수 있다니. 아, 이 나무만 잘랐으면 정말 좋았을 건데. 아, 진짜 멋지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씨. 이런 저쪽에 내 차 주차해놓고, 아, 저기서 사진 찍는 사람도 있네. 와, 씨. 끝장났다. 이것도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래. 겐부도 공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겐부도 공원 여기서 다 보이는데. 오백 엔. 자, 한번 보자. 여기서 다 보이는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와, 여기까지 왔는데 티켓 사가지고 들어갑시다. 자, 티켓 샀습니다. 오백 엔. 아, 와, 이걸 어떻게 찍어야 돼? 아, 예쁘다. 아, 선글라스 잠깐 벗자. 와, 헉, 뭐야, 와. 와, 씨.
장난 아니다. 아, 대박인데. 이게 아, 세계유산이라더니 그럴만하네. 우와, 씨. 이게 현무도, 현무암으로 이루어져서 그렇게 만들었겠지? 이름을? 현무동? 현무도라 했나? 현무동이랬나? 아, 그 뭐라고 하는 거 들었는데 깜빡했네. 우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우와, 어디 돌이 이렇게. 우와, 와, 와, 씨, 여기도. 와, 아, 단풍도 너무 예쁘다. 와, 우와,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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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씨. 아, 진짜, 씨. 자연이 경이롭다, 경이로워. 와, 저기까지, 와, 단풍이. 와, 어, 이게 어디? 저기 있는 뿌리가 저기 같은데. 저, 저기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여기에서 잎이, 와, 재밌네. 와, 와, 여기 다, 다 이렇네. 와, 와.
어. 아, 아, 물이 저렇게 고여있네. 낙석주의. 어, 저렇게. 아, 여기는 발레.
이상 겐부도 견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뭐 가다가 식사했는데 식사하는 장면은 찍지 않았습니다. 어, 키노사키 소도시 여행이라고 할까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여행을 가볼까 하는데 일박 이일이라고 치면 이 주에 한 번, 갈 때 하루, 올 때 하루 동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